이번 주 첨단 기술 분야를 포함한 전세계는 날으는 스케이트보드인 후버보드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후버테크사가 공개한 두 개의 프로토타입 영상은 이틀 만에 조회수 천만 건에 육박했는데요. 과연 진짜일까요? SMART TOUCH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에 선보인 영화 Back to the Future 투의 한 장면입니다. 주인공인 맥플라이 역의 마이클 제이 폭스가 도망치면서 하버보드로 불리우는 날으는 수퍼보드를 사용합니다. 이 장면은 수많은 어린이는 물론 스케이트보더들에게 꿈으로 다가섰고 복제 장난감이 출시될 정도였습니다. 이십오 년이 지난 후 이번 주 한 회사가 실제 날으는 수퍼보드를 공개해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Hoverboard has arrived.
후버테크사라고 밝힌 이 영상 제작자 측은 직접 상품을 설명합니다.
We've done thirty years since.
자세한 기술은 밝힐 수 없지만 자력 부상과 배터리 팩, 그리고 인공위성과 모바일 앱을 통해 실제 하버보드가 가능했다는 설명뿐입니다.
I'd like to introduce all about Let's go through this bit by bit, shall we? This is the compact. Connected to the MagForce charger, then it creates the magnetic field.
Right.
We need to create the safest product out on the market. And
여기에 영화에서 미치광이 천재 박사로 등장한 배우 크리스토퍼 로이드와 전설적인 스케이트보더 토니 혹스가 만나고 많은 인물들의 증언이 담긴 영상은 공개 이틀 만에 조회 천만 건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And about the world. Now, at the time, as much as we all wanted hoverboard, of course it was an impossibility. But I'm
후버테크사의 웹에는 올해 십이월 목표라는 표기와 함께 대강의 설명과 제품 디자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전 세계의 대부분 테크 미디어계는 앞다투어 소식을 전했고 사람들의 반응은 매우 뜨거웠습니다.
has more technology
그런데 어제부터 들려오는 후버보드 소식은 이 모든 것이 잘 짜여진 거짓말 장난이었다는 것입니다. Funny or Die 웹이 추진한 재미난 장난은 실제 날으는 수퍼보드가 아닌 와이어 액션이었음을 밝힙니다. 토니 혹스도 영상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재미난 일이라 생각됐고 출연료도 없었지만 이 장난이 급속도로 퍼져 잘못된 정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Hey everyone, it's Tony Hawk here. I want to apologize for the hoverboard prank.
그러나 이에 대한 논쟁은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들이 왜 이런 장난을 꾸몄는지 정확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고 있으나 수많은 사람들이 이 날으는 스케이트보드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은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This board has more technology within two thousand ten. That was a dream, a real life dream.
It's one of the greatest days of my life.
헐리우드를 가진 우리가 헐리우드 기술에 당한 셈입니다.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so much for letting me be one of the
이상 SMART TOUCH LA18 홍재식입니다.